안녕하세요, 율럽이에요. 율린 여러분, 이번 주 한 주도 건강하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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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박스 2개 언박싱입니다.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언박싱 중에 가장 크지 않을까 싶은 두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. 무려 한 4개월 전쯤에 구매를 했는데 엄청 더울 때 샀는데 엄청 추울 때 도착한, 따끈따끈할 때 보여드려야 하지 않을까 해서 아침부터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살짝 부었을 수 있지만 <laughs> 오늘 또 구찌로운 하루를 만들어보고 싶어서 구찌 립스틱도 바르고 구찌 아이브로우도 하고 구찌 옷도 입어봤어요. 그리고 마지막엔 구찌 먹방까지 해볼 예정이거든요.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아, 그리고 구찌 가구를 보여드리는 건 또 처음이니까 율린이님들 중에 구찌 가구나 소품에 또 관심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아주 짧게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tableware랑 소품은 우리가 되게 익숙한 허베리움 라인을 중심으로 정말 갖고 싶게 만드는 향초, 머그, 여러 종류의 그릇들이 있어요. 특히 이번에 또 신상 컬러 옐로우 허베리움이 런칭됐는데 빈티지하면서도 자연이 들어간 뜨왈 계열의 디자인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딱일 것 같아요. 직물 카테고리에는 쿠션이 대부분이에요. 제가 저번에 밤비 쿠션 하울 보여드렸었잖아요. 기본적인 GG 수프림뿐만 아니라 알레산드로 미켈레가 좋아하는 다양한 동물들, 그리고 콜라보 제품들도 많이 볼 수 있어요. 뭐랄까, 집에 두면 괜히 지나가다가 한번 쓰다듬어주고 싶은 그런 느낌. 그리고 이번 언박싱의 주인공들이 바로 가구들이잖아요. 특히 의자가 정말 유명해요. 아, 집에 두면 뭔가 구찌 매장에 온 듯한 느낌을 팍팍 줄 수 있는 게 가장 매력 포인트입니다. 마지막은 벽지 카테고리인데 매 시즌 새로운 스타일의 벽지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 방에 새로운 분위기를 주고 싶다 할 때 한 벽면 정도만 꾸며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이 박스부터 바로 열어볼까요? 여기 거의 제가 통 튀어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죠. 자, 그러면 바로 열어볼게요. 요즘 이제 뚜루루룬 뚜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뭐였죠? 두둥! 이거 맞다, 두둥! 어? 이게 엄청 크게 들어있네? 좀 과대포장인가? 두 개! 오! 하나, 둘, 셋!
오,
역대급 언박싱. 개봉박두.
오, 화면에서 잘 나와.
아, 진짜? 아, 실물이 별로란 뜻인가요? 여기가 좀 잘 부서지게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엄청 포장이 되어서 왔어요. 짜잔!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옐로우 컬러의 구찌 의자입니다. 색감 진짜 영롱하죠? 저도 제가 이런 컬러의 의자에 도전을 해보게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이렇게 도착을 했네요. <laughs> 원래 고민했던 컬러가 그린 컬러, 그리고 여기 쿠션에 동물이 엄청 귀엽게 그려진 애들이 있어요. 그 아이템들 중에 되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 동물은 이렇게 딱 앉아버리면 이게 구찌인지 잘 모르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쿠션은 패턴 있는 걸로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. 그린을 거의 최종적으로 결정하려던 차에 등받이 모양이 살짝 다르더라고요. 그린이랑 블랙은 여기가 이렇게 둥근 모양이고 이 옐로우 그리고 핑크였나? 그 아이템은 이렇게 딱 뾰족하게 귀가 솟아있는데 이 등받이에 딱 반해버린 거예요. 또 매니저님께서 어머, 이 옐로우 컬러 신상인데 어떻게 알아보셨어요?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길래 아, 이거다. <laughs> 운명적으로 날 끌어당겼구나. 그리고 이 아이템은 심지어 실물을 보지 못했습니다. 너무 신상이라서 제작을 해야 돼요 해서 이 화면으로만 보고 구찌의 옐로우니까 하면서 믿고 딱 구매를 했어요. 일단 컬러감이 화면보다 조금 더 딥한 옐로우예요. 화면은 살짝 더 레몬 느낌도 났거든요. 얘는 좀 더 채도가 진한 옐로우. 그리고 쿠션이 생각보다 좀 다크해요. 얘가 너무 밝으면 때탈 걱정도 되고 관리가 어렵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더 베이지 톤의 레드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관리도 쉽고 굉장히 조화롭게 잘 어울리는 느낌입니다. 그리고 구찌방을 굉장히 다크하게 꾸미고 있거든요. 바닥도 진한 갈색이고 또 여기 의자도 여러분 색칠한 거 혹시 눈치채셨나요? 엄청 따끈따끈하게 어제 색칠을 했는데요. 원래 좀 허여멀건했잖아요. 딥한 브라운으로 딱 바꿨고 벽지도 거의 블랙 컬러에 가까운 베이스다 보니까 이 정도 밝은 컬러감이 하나 딱 있어주면 굉장히 포인트 되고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직접 한번 놔봐야겠어요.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죠? 커피 한 잔. <laughs> 제가 이렇게 보니까 등받이를 등에 대고 앉으면 다 가려져요. 그래서 얘 <laughs> 불편하게 앉아야 돼요. 약간 이렇게. 이 등받이가 얼마나 예쁜데 이게 보여야 되거든요. 이렇게 딱. 아, 요거 용피디님이 만든 휴지통이거든요. 아, 휴지각이거든요. <laughs> 남은 벽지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어떤가요, 여러분? 아, 이 의자에 또 포인트가 바로 뒤에 있거든요. 구찌 로고와 함께 구찌의 시그니처 헤드가 딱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마감 쭈루룩 다 돌려져 있고요. 쿠션 부분은 레드 GG 로고와 함께 벌, 별, 하트. 착용감이 막 그닥 편하진 않아요. 쿠션이 좀 볼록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균형 감각이 좋아야 할 것 같습니다. 기분은 좋다는 거.
다리가 좀 떠가지고 그렇게 좀 불편한 거 아닌가? 놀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.
원래 의자에 앉으면 다리는 웬만하면 뜨는데요. <laughs> 자, 천천히 앉으세요. 부서질 수 있으니까.
어? 전 되게 편한데요? 전혀 불편함이 없는데?
그리고 좀 이렇게 볼록하고 좀 단단하잖아요.
쿠션.
비켜보세요.
전혀 이 딱 다리가 이 정도는.
네, 아무튼 여러분 착용감 후기는 <laughs> 여기까지. 예뻐. 대망의 두 번째 아이템을 오픈해볼게요. 얘는 조금 더 무난템이에요. 제가 요즘은 박스를 대부분 버리는데 아, 이 박스는 뭔가 고이 <laughs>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. 아, 생각보다 되게 크다. 혼자 들어볼게요. 제가 요즘 PT를 하거든요.
오, 오, 귀여워.
우와! 아! 짜란! 구찌 스툴입니다, 여러분. 꽤 널찍해요. 의자랑 비교하니까 높이가 낮은 느낌이라서 저는 앉았을 때 훨씬 편할 것 같아요. 헉! 여러분, 이건 편해요. 이 디자인은 세 가지 종류가 있었거든요. 근데 고민 별로 안 했어요. 왜냐면 다른 디자인들이 조금 좀 실키한 소재더라고요. 근데 저는 딱 이런 패브릭 느낌의 단단한 재질을 원해가지고 바로 결정을 한 아이템입니다. 이 아이템은 좀 용피디님이 앉아도 더 안정적일 것 같은 게 다리가 굵어요. 다리가 굉장히 탁 잡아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, 아까 의자는 다리가 여리여리했잖아요. 정말 안정적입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포인트가 하나 더 있어요. 테두리 부분에 보면은 프린지 장식이 쭉 들어가 있거든요. 짧은 tassel 포인트죠. 아래쪽까지 프린지 장식이 쭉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얘를 블랙으로 고민 없이 골랐기 때문에 또 저 옐로우 컬러를 선택한 이유도 있어요. 하나는 좀 튀게! 실물 진짜 만족. 생각보다 더 크고 조금 낫다. 아, 얘는 그리고 구찌 방에 놓으려고 산 게 아니고 소파 옆에 스툴 의자로 놓으려고 산 거거든요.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소파도 한 3개월 만에 지금 도착을 한 상태거든요. 그래서 소파 옆에 딱 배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파리 거실방 아시죠? 제가 파리의 거실처럼 꾸미고 싶다고 했던 소파가 딱 메인에 있고 옆에 이렇게 걸터 앉는 용의 스툴 하나씩 있잖아요. 아, 사실 이걸 거실에 꾸며야 더 찐인데 스튜디오가 완성되면 또 그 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완성이 너무 안 되고 있죠? <laughs> 친구들이 저한테 가우디 성당이냐고 <laughs> 왜 이렇게 완성이 안 되냐고 물어보거든요. 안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아, 이제 완성됐나요? 이렇게 <laughs> 물어봐 주시는 분들이 간혹 댓글에 있으세요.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, 여기도 아까 의자 뒷부분과 똑같이 구찌 메탈 포인트가 있고요. 타이거 헤드도 짠 있습니다. 얘가 그래서 뒤쪽이에요, 사실. 그렇지만 전 앞쪽처럼 쓰려고 합니다. <laughs> 예쁘잖아요, 이 금속. 아, 그리고 이 소파 되게 특이하지 않나요, 여러분? 가리모쿠라는 브랜드의 디자인인데 디즈니 에디션이에요. 어떤 게 생각나세요? 미키마우스 생각나시죠? 미키마우스의 느낌을 살린 소파예요. 너무 귀여운 거죠, 제가. 어렸을 때 애착 인형이 미키마우스였거든요. 아직도 그거 저희 집에 있어요. 그 정도로 또 디즈니 덕후이기 때문에 얘는 안 살 수가 없더라고요. 나무 바닥과도 찰떡. 여기 또 이 금속이 예뻐. 미키마우스. 근데 벨벳 소재다 보니까 먼지가 굉장히 잘 보이더라고요. 돌돌이를 아무리 해도 좀 이렇게 희끗희끗한 거 뭔지 아시죠? 그게 살짝 아쉬운 점. 여기서 누워서 잠도 잘 수 있어. 이렇게 하면 되나? <gasps> 되게 편해. 아, 맞다, 여러분. 제가 오늘 구찌로운 데이를 위해서 특별 셰프님을 또 초대했거든요. 구찌 먹방하러 이제 바로 가보실까요?
요리하는 곳에 도착했습니다. 특별 셰프님은 바로 용피디. <laughs> 꼬다리 꼭 없애주세요.
아, 그 보시면은 요 노하우가 있거든요.
네.
딱 여기에 칼이 오도록 해서 요렇게 하면은, 제가 이제 정말 좋아하는 셰프님이 있는데 그분이 항상 이 오일 파스타를 할 때 이 호박을 넣는데 그게 아주 별미더라고요.
맞아. 파스타에 애호박 추천. 여러분 여기 좀 익숙하시죠? <laughs> 얼마 전에 선물 컨텐츠를 여기서 찍었거든요. 아, 그리고 이 액자 어디서 샀냐고 진짜 많은 분들이 인스타로도 그렇고 물어봐 주셨는데 이 액자는 이케아입니다. 이케아에 저렇게 딱 두 개 세트로 팔아요. 용피디가 요리할 동안 접시를 세팅해 보려고 해요. 이 접시는 꽤 옛날에 보여드렸었는데 이제야 이렇게 개시를 하네요. 용피디를 승리로 이끌었던 바로 캣 접시입니다. 와, 이거 다시 봐도 왜 이겼는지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접시는 구찌 언니가 파리 접시라고 말한 접시. 오늘의 요리는 봉골레랑 또 뭐예요? 지금 접시를 두 개 세팅할 건데.
하몽 샌드위치.
요리를 하는 동안 제가 주방을 조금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 아이템, 짜란! 여러분 이거 진짜 가성비로 완전 추천입니다. 에어프라이도 있고 뭐 토스트도 있고 베이글도 있고 엄청 다양해요. 그 온도 조절 아날로그식으로 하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, 이렇게 시간, 그리고 토스트 할 때 약하게 세게. 저는 거의 이 라이트로만 사용을 했어요. 약간 1인 가구, 2인 가구, 그리고 아, 에어프라이기 사봤자 별로 안 쓸 것 같은데 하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드립니다. 생각보다 활용도가 엄청 높아요. 뭐 예를 들면은 핫도그나 남은 음식 데워 먹을 때 전자레인지에 데우면 좀 눅눅해지잖아요. 근데 얘는 딱 데우면 겉바속촉. 용피디가 친구한테 선물 받은 드롱기 커피 머신입니다. 원두 넣는 곳이 이렇게, 오, 원두가 다 떨어졌네? 여기 whole bean 원두를 넣어도 되고 갈아진 원두는 여기에 넣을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항상 whole bean만. 이렇게 원두를 가득 넣고 닫아주면 끝! 그리고 얘는 가장 최근에 구매한 신상템 비스포크 정수기인데요. 몸체가 아래에 이렇게 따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주방 좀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. 이거 하고 나서 자리가 많아져가지고 되게 주방을 널널하게 쓰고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온수도 되고 정수, 냉수, 그리고 출수량 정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좋더라고요.
자, 하몽 샌드위치, 하몽 토스트 접어서 넣어준다.
하몽 토스트.
오! 짠! 하몽 샌드위치. <laughs>
오, 이렇게 해놓으니까 좀 그럴듯하긴 하다. 짜란, 아이고.
딱 괜찮아.
맛있겠다. 여러분 머리 예쁘다고 진짜 많이 말해주셔가지고 너무 뿌듯해요. 원래 근데 좀 더 핑크였는데 색이 살짝 빠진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블론디 핑크가 됐거든요. 더 마음에 들어요. 다 먹었습니다. 아, 근데 이 하몽 샌드위치는 <laughs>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. 마지막 활용점정. 구찌 초콜릿입니다. 뚜두 수제 초콜릿, 밀크 초콜릿 couverture lactée supérieure dark chocolat couverture excellence로 되어 있는 초콜릿입니다. 짜잔! 오!
오!
되게 하나씩 딱 집어먹기 좋게 돼 있다. 그쵸? 많이 들어있네 되게. 이거 2층인가? 어머, 2층짜리 초콜릿 한참 먹겠는데요? 구찌 꿀벌이 그려져 있어요. 짜란! 진짜 맛있다 이거. 오늘의 이템은 바로 <laughs> 초콜릿. 오늘 직원분들이랑 나눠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. 안녕! 전 다시 들어갈게요.